드라마에서 남주와 여주가 술에 취하면 평소에 사이가 좋지 않다가도 갑자기 눈이 맞아 꼭 이렇게 후회할 일을 하는 장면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실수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술에 취해 전 여자친구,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한다거나 술자리에서 상사에게 평소라면 속으로 삼키고 말았을 막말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더 심한 경우에는 드라마에서처럼 바람을 핀다거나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음 날이 되면 술에 취해 실수한 것이라고 말하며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라고 하죠. 이러한 논리는 술이 취한 상태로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벌을 감형해주는 주취감형 제도와 같은 사례를 통해 실제로 어느 정도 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술에 취하면 의사를 결정하거나 판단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심신미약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제도를 폐지하자고 하지만 지금까지 폐지되지 않은 것을 보면 정말로 술에 취하면 누구든지 실수를 할 수 있다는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죠. 나도 마탱이 갈 만큼 마셔봤지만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아무리 술에 취한 상태라고 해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 정도는 조절해야 당연한 것 아닌가와 같이 말이죠. 맞습니다. 없던 생각이 술 때문에 갑자기 생겨나는 경우는 있을 수 없죠. 술을 마시고 행하는 모든 말과 행동들은 그 사람이 이미 가지고 있던 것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는 것이 옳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술에 취하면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성격이 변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 속에 억눌려 있던 또 다른 자아가 튀어나온 결과라 볼 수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평소에는 나오지 않던 모습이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지만 꼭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를 그럴듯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프로이트의 원초아, 초자아, 자아라는 개념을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원초아는 의식의 영역에 있지 않고 무의식 영역에 머물러 있는 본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간단히 말해서 의식적인 필터링을 거치지 않은 본능적인 욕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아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마음대로 가져가려는 것은 아이의 원초아가 발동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달리 초자아는 어느 정도 의식의 영역에 있으면서 이렇게 마음대로 날뛰려고 하는 원초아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 물건을 가져가고 싶다는 원초아를 내 것이 아니니 그러면 안 된다 라는 초자아가 억제하는 것이죠.
원초아의 요구를 무시하는 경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본능적인 욕망에 반하는 일이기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초자아의 충고를 무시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둘의 요구를 모두 충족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아는 이러한 원초아와 초자아 사이에 끼어서 적절한 타협점을 찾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셋의 관계는 흔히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과 그의 곁을 떠다니는 천사와 악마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원초아를 상징하는 악마가 계속 본능에 충실한 욕구들을 행하려 하면 초자아에 해당하는 천사는 이를 실제로 행하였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자아에게 말하고, 자아는 이를 토대로 행동할지 말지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부터 짜증나게 하는 상사의 얼굴을 후려갈기는 것은 실제로 행하였을 때의 위험도가 그 기준을 넘어 억누르는 반면, 그 대신 혼자 휴게실에서 욕 한번 시원하게 하는 것은 그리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통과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이 세 친구가 타협하여 정하는 기준점은 자신이 지금까지 자라온 환경과 교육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직간접적으로 겪은 수많은 사례를 통해 우리는 빅데이터를 형성하여 더욱 완전한 기준점을 만들게 되죠. 층간소음과 같은 예시가 바로 사람마다 다른 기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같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큰 소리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일부의 사람들은 잘못된 기준점을 가지고 있어 아무런 죄책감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죠. 이렇게 배려심이 조금 없는 정도라면 그저 더러운 똥을 피하는 심정으로 무시할 수 있지만, 그 정도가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수준을 넘어선다면 이는 범죄의 범주 안에 들어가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알게 되면 현실에는 멀쩡한 사람들이 많은데 왜 인터넷 공간에는 말을 함부로 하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지 알 수 있죠. 사람들은 당연하게도 본능적으로, 즉 원초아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싶어 하는데 현실에서는 초자아에 의해 번번이 막히던 것들이 인터넷 공간에서는 그 기준점이 낮아지면서 통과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인터넷 공간에서도 현실에서처럼 조그만 말실수가 자신의 사회적 평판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더욱 청결한 공간이 될 수 있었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익명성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다시 술 이야기로 돌아와 보자면 술은 이러한 초자아의 억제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맨정신일 때와 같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원초아가 미쳐 날뛰며 마치 인터넷 공간에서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악플러와 같이 변해버린다고 할 수 있죠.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앞에서 술에 취하게 되면 진정한 그 사람의 모습이 나온다고 할 수도 아니라고 할 수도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초자아에 의해 억눌린 원초아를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원초아를 소수의 친밀한 사람들에게만 드러내죠. 사회적으로 통용될 수 없는 뒤틀린 욕망 같은 것을 아무에게나 드러냈다가는 큰 후폭풍을 맞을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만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초아를 초자아로 통제함으로써 자신들이 보여주고 싶은 이성적인 모습만 보여주게 됩니다. 아무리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각자 자신만의 페르소나를 가지고 사회활동을 한다고 하지만 이렇게 통제된 모습 전부를 진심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겠죠. 결국 초자아에 의해 원초아가 통제된 이성적인 모습과 미쳐 날뛰는 원초아를 그대로 발산하는 모습 모두 그 사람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술에 취한 알딸딸한 상태를 좋아하는 이유도 취하게 되면 초자아에 의해 자신의 욕망이라 할 수 있는 원초아가 통제받지 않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초아가 초자아에 의해 통제받는다는 말은 자신의 말과 행동을 스스로 어느 정도 검열한다는 의미이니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지만 술에 취하게 되면 이러한 긴장이 어느 정도 풀리게 되죠. 즉, 술을 마셨을 때 가벼운 실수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로 긴장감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애초에 술을 마실 이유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술은 자신의 욕망에 충실할 수 있도록 limit를 풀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맨정신일 때는 부끄러워서 하지 못한 말들도 술의 힘을 빌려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처럼 술은 나름의 순기능도 있지만 문제는 가벼운 실수가 아닐 때 발생하게 되죠. 술이 긴장을 풀어주며 초자아의 정신도 알딸딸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일반적인 경우 초자아가 완전히 뻗어버리지는 않습니다. 초자아를 완전히 뻗어버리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국가에서 마약류로 지정하여 철저히 금지했을 것입니다. 초자아가 마비되었다는 것은 더 이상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욕구에 충실한 동물과 다름없다고 할 수 있으니 말이죠. 술에 취했을 때 사회적으로 수용 가능한 술버릇 정도로 끝나지 않고 개와 같이 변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는 그 사람의 초자아, 즉 정신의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를 단지 술 때문이라고 하지 않고 충동조절 장애를 앓고 있다고 판단하여 치료가 필요하다고 보는 경우도 있죠. 이러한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도 초자아가 원초아를 잘 통제하지 못하는 경우로 이는 자신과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충동조절 장애가 분노조절 장애, 흔히 분조장이라고 불리며 자신보다 강한 상대 앞에서는 조절을 잘하게 된다고 조롱받는 경우도 있지만 이와 같은 경우는 정신질환이 아니라 그냥 성격이 더럽고 못난 사람이 강약약강의 행동을 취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충동조절 장애와는 전혀 관련이 없으며 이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는 한번 폭발하면 자신에 대한 본능적 보호장치조차 망가진 상태로 무작정 공격하기 때문에 강자고 뭐고 없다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말을 쭉 들어보면 이와 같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기 때문에 술 먹고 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이 길었지만 술에 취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 교육을 잘 받지 못했고 멍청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원초아 초자아, 자아 이 세 친구가 정하는 기준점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것이죠. 앞에서 이 기준점은 자신이 지금까지 자라온 교육과 환경의 결과이며 직간접적으로 겪은 수많은 사례를 통해 우리는 빅데이터를 형성하여 더욱 완전한 기준점을 만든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술에 취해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의 경우 초자아의 억제 기능 자체에는 문제가 없지만 기준점이 잘못 형성되어 무엇을 통과시키고 무엇을 억제해야 하는지 모르는 상태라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술을 먹고 바람을 피는 행위에 대해 대부분의 정상적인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다고 받아들이지만 만약 자신 주위의 사람들이 이를 단순한 해프닝이라고 한 번쯤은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말한다면 자신의 빅데이터가 이러한 정보를 축적하고 학습하여 술 마시고 바람 피는 것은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결과로 이러한 사람들은 술에 취했을 때 바람피는 행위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죄책감 또한 느끼지 않게 되어 초자아가 이러한 자신의 행동을 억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를 단지 주위 사람들에 국한시키지 않고 더 큰 범주에서 보게 되면 결국 기준점의 형성에는 문화적 맥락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받아들여지기 힘들지만 실제로 성과 마약에 개방적인 나라에서는 이러한 일이 훨씬 많이 발생하게 되죠. 결국 정리하자면 극소수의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술에 취하여 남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이나 말을 하는 사람들은 기욱이 되다만 멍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만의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동물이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제대로 학습된 초자아를 통해 이를 잘 조절해야 하죠. 술에 취하였다는 핑계를 대는 것은 자신이 동물과 다름없다고 말하는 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